자, 보시면 자, 관찰자가 중요하죠. 자, 일단 어떤 조건이죠? A, A가 본 거죠. A, A, A가 봤어. 자, 피큐에서, 그러니까 피큐가 이제 광원이야, 광원. 에서 검출기를 향해서, 자, 동시에, 그러니까 동시에 방출된 빛이, 자, 동시에 도달한다. 이거 어떻게 읽으라 했어? P랑 검출기, Q랑 검출기 사이 거리가 어떻다?
같다.
같은 거지? 같은 거고, 자, 그게 무슨 길이가 되는 거지?
고유.
고유 길이가 되는 거지? 고유 길이. 자, 그럼 얘가 고유 길이면 얘네들이 관찰한 거는 무슨 길이가 된다고? 수축 길이. 그지? 수축 길이. 그냥 딱딱 외워서 기계적으로 풀어도 괜찮아. 자, 그리고 자, 이제 어떻게? 자, 동시에 출발한 빛이 자, 동시에 그러니까 도착한다. 그런 소리지. 자, 여기, 여기서 한 장소가 어디야? 한 장소.
검출기.
어, 그러니까 출발이야, 도착이야? 도착이 한 장소죠. 그죠? 그죠? 도착이. 그러니까 여기 얘가 보기엔 다른 데서 출발한 사건. 그죠? 시간을 쟀죠? 이게 도착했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요게 지금 한 장소. 그러니까 얘네가 보더라도 뭐는 일치해야 돼.
도착.
그지? 도착 일치해야 되는 거지. 다 그런 내용이지 뭐, 그지? 괜찮죠? 자, 자, 그러면 기역 봅시다. 자, 기역 보면 <clears throat> 자, A 관성좌표계에서 자, B의 시간은 C의 시간보다 느리다. 어, 자, 어, 여기 있네. 자, 피큐 사이의 거리는 자, B가 봤을 때, C가 봤을 때, 그지? 자, B가 봤을 때가 더 크대. 그러니까 누가 봤을 때가? C가 봤을 때가 더 수축이 많이 된 거잖아, 지금. 자, 그러면 누가 더 빠른 거야, 지금?
C.
C가 더 빠른 거고, 얘는 어때? 좀 느린 거고, 뭐 이런 거지. 그래서 자, 그러면 A에서 봤을 때, 자, 상대방의 시간이 어떻게 된다고?
팽창.
그지? 팽창. 그 팽창이 뭐야, 지금? 느리게 하는 거야, 느리게. 그지? 자, 그러니까 얘의 사건이 얘가 관찰하기에 팽창되는 거야. 자, 그거는 얘의 시간은 빠르게 하는 거고, 얘의 시간이 어떻게 돼? 느리게 한다. 그지? 그러니까 상대방의 시간이 느리게 간다. 그렇게 이해하고 있어도 되죠. 자, 그래서 A 관성계에서 자, B의 시간은 C의 시간보다, 그러니까 누구의 시간이 더 느려?
C.
C의 시간이 누구의? 그러니까 B의 시간보다 어떻다? 느리다. 그지? 자, 그래서 틀렸지. 자, 그 다음에 B관성좌표계에서 자, 누가 먼저 방출하냐 이거지. 자, 얘 그럼 얘가 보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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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빛이, 자, 동시에 도착을 해야 돼. 그지? 도착을 해야 되는데, 자, 이제 B. 자, B를 관찰할 때는 이제 마음을 딱 준비를 어때? 얘는 멈춰 있죠. 멈춰 있고 얘네들이 어떻게 이렇게 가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빛은 출발해서 가는 거야. 자, 자꾸 착각하는데 광원은 왼쪽으로 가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얘네 전체가 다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그냥 왼쪽으로 가는 거야, 얘네. 그죠?
그쵸? 얘가, 아, 쏘리, 쏘리. 자, B 입장에서 얘가 있으면 얘네들 다 어느 쪽으로 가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는데, 자, 빛은 이렇게, 빛은 이렇게 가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빛은 빛의 속력으로 그냥 가는 거지, 지금. 자, 가는 건데, 광원 P든 검출기든 광원, 광원 Q든 다 어느 쪽으로 다 오른쪽으로 간단 말이야. 그죠? 그럼 검출기 어디 있는 거야, 지금? 얘가 봤을 때는 좀 오른쪽에 있겠지? 자, 그럼 요 빛이 요까지 가고 요 빛이 요까지 가야 돼. 자, 근데 여기 어떻게 도착해야 된다고? 동시에 도착해야 된다. 오케이. 그럼 누가 먼저? 누가 먼저? 어, P가 먼저 이제 출발해줘야지. 괜찮죠? 그래서 P에서가 Q보다 어떻게? 먼저 방출한다. 그런 소리지. 괜찮죠? 자, 그럼 C가 보면 어떻게 되죠? C가 보면? 자, C가 보면. C가 보더라도 어떻게 도착해야 돼? 자, 동시에 도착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얘가 보기에는 자, 다 이렇게 가지? 그러니까 검출기 이쪽에 있을 거고, 누가 먼저? Q가 먼저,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 정리 잘 해놓으세요. 얘 대신에 뭘 물어볼 수 있어? 얘를 물어볼 수 있죠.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이제 C가 먼저 이제 도착을, 자, 그러니까 C, C가 보기에 이제 Q가 먼저 도착하는 거고, 자, B가 보기에는, 아니, 저, 쏘리. <laughs> 자, C가 보기에는 Q가 먼저 이제 출발하는 거고, 자, B가 보기에는 누가? 자, P가 먼저 출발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한 장소 동시성. 자, 그지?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검출기에는 똑같이 도착한다. 뭐 그런 얘기를 한 거지. 자, 그 다음에 C관성 좌표계에서 검출기와 P까지의 거리는, 자, 검출기와 Q까지 거리. 자, 보세요. 그러니까 누가 보면, 자, 누가 보면, 자, C가 봤잖아, C가. 자, C가 보면, 자, C가 보면 검출기가 왼쪽으로 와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간, 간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빛이 이동한 거리는 누가 더 훨씬 긴 거야, 지금. 이쪽이 긴 거죠. 오케이. 자, 근데 잘 봐. C관성 좌표계에서 뭘 물어봤어? 빛의 이동 거리를 물어봤니? 공간상의 거리를 물어봤어? 그냥 공간상의 거리를 물어본 거잖아. 공간상의 거리. 공간상의 거리는 어때, 지금? 어떻다 해야 돼, 이거? 어, 같다고 해야지. 그러니까 둘 다 뭐 되는 거야, 그냥? 그냥 수축된 거지. 일단 시작이 어때, 지금? 피큐 사이의 거리가 일단 이렇게 수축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오케이. 그죠? 자, 자, 같다 해야지. 그죠? 그러니까 B가 봤어도 같은 거고. 괜찮니? 그러니까 누가 더 많이 수축돼? C가 보기에 더 많이 수축된다. 뭐 그런 내용들 좀 이해하고 될 것 같아. 괜찮죠? 답은 니은.